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레이저 말고 시술로 더 좋은 장비는 지구에서는 없을 겁니다. 우스갯소리로 미국에 있는 헐리우드 배우들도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레이저 범주 안에서 관리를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라미체 클리닉 대표원장 주원장입니다. 나이 들어가면서 얼굴의 모양이 바뀐다는 것은 생각보다 짜증나는 일인 건 확실합니다. 저도 느끼거든요. 제가 이십이 년 동안 하루에 열세 시간씩 한 달에 삼천 명 이상의 여자분들을 진료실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미용, 피부, 레이저에 관련해서만 진료를 보고 있죠. 제가 이렇게 진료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피부에 관해서, 레이저에 관해서라면 제 경험은 전 세계에서도 아마 영 점 영일 퍼센트에 포함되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이야기해봅니다. 왜 이런 낯부끄러운 말씀을 드리냐면요, 제가 진료를 보면서 나이대별로, 피부 특징별로, 얼굴 뼈 구조별로 노화가 되어가는 특징을 정말 많이 봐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피부의 변화, 콜라겐의 감소, 피부 질감의 변화, 이런 것들은요, 정비례 곡선처럼 이게 점점 바뀌는 것 같진 않습니다. 터닝 포인트처럼요, 어느 나이대가 되면, 어느 순간이 되면 급격히 확 바뀝니다. 그 포인트가 제 전문가적 의견으로는요, 이십 대 후반에 한 번, 사십 대 초반에 한 번 얼굴이 확 바뀝니다. 그리고 오십 대 초반, 이때 얼굴이 엄청나게 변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제가 갑자기 늙었어요 라는 말을 하면서 병원에 많이 오시거든요. 저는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거울을 보고 느끼는 노화는 피부의 노화라기보다는요, 시각적인 노화라는 겁니다. 집에서 거울을 본 상태로 반사판을 이렇게 대어 보시거나 거울을 보시면서 고개를 한 십 도 정도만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러면 내 피부는, 내 얼굴은 그대로 있는데 갑자기 젊고 좋은 피부 상태, 어린 얼굴 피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굴은 안 바뀌었는데 말이죠. 즉 내가 느끼는 노화는 피부의 노화가 아니라 시각적인 울퉁불퉁한 곡선을 느끼는 겁니다. 어느 시점에 집중적으로 힘을 주어서 관리를 해야 할지는, 첫째, 이십 대 피부와 이십 대의 페이스 라인을 유지하려면 이십 대 후반에는 하셔야 됩니다. 둘째, 삼십 대를 유지하려면 사십 대 초초반에는 꼭 관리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셋째, 오십 대 초반에 얼굴이 엄청나게 변한다는 말씀 드렸죠. 꼭 이 과정은 막아야 합니다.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초반에는 얼굴이 그렇게 많이 바뀌지 않았다고 생각하더라도 우리가 연금 계획하듯이 비용 베이스로 노화 관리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이십, 삼십 대는요, 관리를 안 하면서 그냥 늙어 보여도 나라는 사람은 유지가 됩니다. 하지만 오십 대 초반을 넘어가면 이미지상 나라는 사람이 흐려지기 시작합니다. 매우 속상하죠. 쉽게 말해서 내 얼굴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얼굴에서 내가 아닌 내 부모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된 거죠. 이 말이 늙는다는 그 자체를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면 오십 대에도 이십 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으면 좋은 거죠. 기분 좋은 일인 거죠.
리프팅 레이저를 하면 효과가 좋은가 라는 질문을 저에게 한다면 효과가 없는 경우는 없습니다. 십 퍼센트 정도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효과가 많이 좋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이 십 퍼센트는 어떤 경우냐면요, 얼굴이 너무 젊고 좋은데 관리하는 경우입니다. 레이저는 피부를 젊게 만드는 것이기에 너무 피부가 젊고 좋은, 쉽게 말해서 어린 연예인 피부인 거죠. 둘째, 관리를 늦게 시작하는 경우입니다. 리프팅 레이저는 한 번에 좋아지는 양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육이 너무 없으신 분은 근육 운동을 일정 기간 해야 근육이 많이 생기는 것과 아주 비슷한 원리입니다. 셋째, 내 얼굴에 맞는 레이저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게 좀 어렵죠. 근데 또 의외로 쉽습니다. 자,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거울을 본다. 오목한 곳을 찾는다. 볼록하거나 커진 부분을 찾는다. 오목한 곳에는 콜라겐을 만들어주는 리프팅 레이저를 한다. 볼록한 곳에는 근막 지방이 수축하는 레이저를 한다. 이런 식으로 몇 번 반복 시술하면요, 얼굴은 당연히 작아지고 굴곡이 적어집니다. 이때 약간의 필러나 스컬트라를 사용해서 너무 오목한 부분을 좀 올려주고요, 약간의 실을 사용해서 너무 떨어져 있는 부분을 좀 올려주면 얼굴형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십 년, 이십 년은 젊어 보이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레이저를 추천해 주시냐라고 한다면 이 대답도 의외로 간단합니다. 정해져 있어요. 콜라겐 만드는 레이저로 넘버원인 사 세대 써마지 에프엘엑스입니다. 시술비가 부담되신다면 국산 써마지인 올리지오, 텐서마, 덴시티가 있습니다. 효과는 제 주관적인 견해로는요, 써마지하고는 비교하지 마시고 써마지 하시고 좋아진 후에 후속 관리로 사용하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커진 부분을 축소하는 레이저로는 울세라가 넘버원입니다. 이 울세라는 좌우 위아래 시술을 조절하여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큰 쪽을 좀 더 많이 시술할 수 있겠죠. 당연하게 비대칭 얼굴도 어느 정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시술비가 부담되신다면 인모드를 추천합니다. 인모드는 팁에 냉각 장치가 없어요. 그래서 시술을 오래 하여도 효과가 더 이렇게 쭉 올라가지 않고 통증만 증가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인모드도 울세라로 효과를 본 후에 더 좋아지기 위하여 사용하는 장비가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슈링크와 브이로, 더블로는 효과 면에서는 울세라, 인모드에 밀립니다. 장점은 통증이 없고 가격이 저렴하기에 잔주름, 모공, 통증 없이 관리를 할 때 사용하는 데는 울세라 인모드보다 확실히 좋습니다. 여태까지 추천드린 레이저는 통증이 수반되는 자극 및 회복에 관한 레이저였고요. 진정한 항노화 레이저가 있습니다. 바로 비비엘 티타늄이라는 기기인데요. 이 기기는 일단 통증이 없습니다. 콜라겐을 만드는 섬유 모세포의 자극 방식이 기타 리프팅 기기는 근육 운동처럼 강한 자극에 의한 재탄생 기전이라면 비비엘 티타늄은 엄마의 품 안에서 아이들이 위로받으며 성장하듯이 섬유 모세포의 본인의 기능을 최대한 활성화해주는 그런 기전입니다. 이미 논문으로 입증되어 있는 원리들이니 진정한 항노화 레이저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Originality는 비비엘이고요. 미국 레이저입니다.
티타늄은 이스라엘 제품이고 예전에 소프라노라고 하는 제모 레이저를 개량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비비엘은 램프 방식이고요. 다 파장이 나오고 티타늄은 다이오드 방식이고 파장이 세 개로 제한됩니다. 효과는 원리상 우위를 말하기는 힘들고요. 여러 번 주기적으로 한 경우가 효과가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레이저 말고 시술로 더 좋은 장비는 지구에서는 없을 겁니다. 의사들이 레이저 제품을 파악하고 구매를 하는 이 시장 자체가 글로벌하기 때문입니다. 우스갯소리로 미국에 있는 헐리우드 배우들도 지금 제가 설명해드린 레이저 범주 안에서 관리를 할 겁니다. 물론 위에 언급하지 않은 장비로 선생님들만의 노하우로 결과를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는 일반적으로 대다수의 의사들이 선택하고 입증된 방식에 대한 일반론을 이야기하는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놓치고 언급하지 않은 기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다른 기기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추가로 영상을 만들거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라미체 클리닉 대표원장 주원장이었습니다.